냉정 워 출구 번책
여기선 이개 이개
전장의
둘 중 하나가 죽는 게
갑옷은 무겁기만 하지요.
맹다 힘을 빌려주지.
죽음을 넘어
자, 힘을 내세요.
기마술을 가르쳐줄까?
대의를 위해서라면. 지연!
투구는 역시 황금이지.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난 험지 전문이야.
우리의 대의는 굳건하다.
내 철벽 방어는 뚫을 수 없어. 구하라! 기회다! 신체의 발 보이 이 미래가
죽음을 넘어 승리를!
백마 장군을 따르라!
싸움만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 계책 받아낼 수 있겠는가?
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
장기전의 핵심은 보급입니다.
결국 천재 1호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
모두가 좋아하게 될 것이다.
냉정하게 대국을 보고 있었습니다.
결국 모두가 좋아하게 될 것이다.
이 마술을 가르쳐줄까?
헌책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모두 매혹시켜 보이겠어요.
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
죽는 날까지 지켜드리죠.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오진에는 자신이 있소이다. 두 눈으로 똑똑히 보기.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각오 됐습니다.
임기응변이 중요한 법.
장기전의 핵심은 보급입니다.
군 우와 기회다. 추위는 변치 않는 나려다.
내 의지를 꺾이지 않는다.
아, 덤벼. 이 미래가
내게 불통은 없.
명예선 갑니다. 방심했나요?
갑옷은 무겁기만 하죠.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냐.
나설 시간인가?
섬멸해주지. 간다! 다음은 누구냐?
정말 그렇게 하실 겁니까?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용병술을 펼쳐 보이겠습니다.
헌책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자 합니다.
승리는 때를 기다리는 법.
모두 뭉개주지.
명령을 이행하겠습니다.
한국 따위 원하지 마라.
장기전의 핵심은 보급입니다. 이것은 상책이라고요.
둘 중 하나가 죽는 게 전투지.
어떠냐, 어떠냐, 어떠냐,
잡았다! 잡았다!
어떠냐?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천재 1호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
난 험지 전문이야.
승리할 이유만 10가지입니다.
아, 덤벼라. 얼마나 된다. 좋군. 비켜, 비켜, 가자. 좋군. 받아라. 받아라. 좋군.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다.
아직 버틸만 사나이. 필요한 건 그댈세.
황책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자, 힘을 내세요.
죽는 날까지 지켜드리죠.
이 계책 받아낼 수 있겠는가?
결국 모두가 조아리게 될 것이다.
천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패!
아직 버틸만 하오.
<laughs> 나설 시간인가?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두 눈으로 똑똑히 비켜, 비켜!
섬멸해주지. 다음은 누구니?
수성전은 맡겨주시죠.
목숨을 걸고 정의의 이름이여!
우리의 대위는 굳건하다.
과연 이것은 상책이로군.
적 따위는 내 상대가 아니다.
죽음을 넘어 승리를! 승리할 이유만 10가지입니다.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자, 힘을 내세요.
갑옷은 무겁기만 하지요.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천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맹자, 힘을 빌려주어 이 미래가.
나설 시간인가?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바로 해답을 내드리죠.
나설 시간인가?
내 철벽방은 우아할 수 없는 기회다. 고진에는 자신이 있소이다.
난 험지 전문이야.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자 합니다.
죽음을 넘어 승리를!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은 사라지지 않아.
이것이 하늘의 검!
거기!